네, 안녕하세요. 네뉴예요. 오늘은 이십 점 치시는 소보님과의 경기를 소개할게요. 제가 전날은 발이 아파서 무중력 슬리퍼를 신었어요. 네, 이 슬리퍼가 앞이 좀 주춤해서 경기하다가 넘어질 뻔. 자, 저 앞돌을 회전 많이 주고 얇게 쳐서 포지션 하려고 했는데 아예 공을 맞추지도 못했어요. 욕심 과욕입니다. 과욕. 아이고, 세게 쳤어야지. 아이고, 넘어질 뻔했어요. 자, 이 공은 칠 게 없어가지고요. 노란 공 허리걸이 치려고 했는데 너무 두껍게 맞았어요. 여러분, 이거 비껴치기인데 비껴치기도 요즘 거의 맞아 있어요. 다음에 비껴치기 시스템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아, 여러분, 원뱅크 넣어치기 할 때 꼭 일 잡고 뒤로 와서 내 수구 방향 꼭 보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저렇게 새버립니다. 공도 안 맞고 새버려요. 네, 역시 옆돌은 그래도 잘 치네요. 네, 이런 뒤돌은 쳤어야 했는데 약간 곡구가 일어나 버려서 짧아졌어요. 여러분, 네, 저런 붙어있는 공은요, 하단 쪽을 턱, 살짝 턱 쳐야 네, 공이 잘 내려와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네, 이날은 제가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서 저런 스뱅은 원래 안 놓치는데 스뱅을 다 놓칩니다. 이게 늦은 시간이었고 경기 수도 좀 많았나 봐요.
네, 저공도 일적 붙어있죠? 저것도 하단 주고 톡 쳐야 잘 내려와요. 엔드로 보려고 한 것 같은데, 네, 좀 짧습니다. 뭘 친 거지? 네, 이 뒤돌은 너무 얇아서, 네, 키스가 났죠? 럭키 될 뻔했는데 안 났. 네, 뒤돌대에서 키스를 빼려고 얇게 쳤는데 이게 일적과 원, 투, 쫑 이렇게 키스가 날 줄이야. 네, 요런 앞돌 세워치기 스트로크 잠깐 언급했었는데 길게 서서 내려오는 스트로크 있어요. 요거 다음에 한번 소개할게요. 요거는 뒤돌인데 내 수구를 약간 뒤로 끌어야 돼. 톡 끌어서 저렇게 각을 만들어야 맞아요. 그리고 이 뒤돌은요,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저렇게 각을 크게 벌려야 하는 거 여러분 세게 치잖아요. 저거 힘 빼고 살살 톡 치셔야 더 잘 끌립니다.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, 요 다음 뒤돌 있죠? 배, 배치 그대로 해놓고 한번 쳐보세요. 저게 쉬운 것 같죠? 저거 실수 엄청 많이 합니다. 저거. 저 배치, 요 배치요. 한번 놓고 해보세요. 엄청 실수 많이 해요. 역시나 스뱅 오늘 완전 지금 세 개째 놓치고 있어요. 이거 되돌아오기인데요. 저렇게 서 있을 때는 역단 쓰리팁 놓고 치는 게 맞는데 제가 회전을 너무 많이 빼서 저렇게 벽을 안 타고 그냥 쭉 내려왔어요. 음, 걸어치기도 놓치고 또 넘어질 뻔했어요. 확실히 네, 집중력이 엄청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. 네, 경기 수가 많아지니까 뭐 그래도 뭐 이런 스뱅은 막 잘 치겠죠? 붙어 있는 거라서. 네, 이런 세워치기도 평소에 잘 치는데 저걸 갖다가 저 두께를 못 맞추네요. 두께를 못 맞추는 이유가 이 큐가 이렇게 직선으로 안 나가서 그런 것 같아요. 큐를 직선으로 쭉 뻗으라고 했는데 지금 지고 있는 상황에서 역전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. 네, 뒤돌 대회전 짧게는 좀 무리를 했네요. 키스도 있었고. 아, 이런 공도 쳤어야 되는데 이게 역전을 하려다 보니까 또 회전 미스. 그리고 요거 앞돌 짧게 기회도 왔는데 또 두께 미스. 네, 완전 엉망진창입니다. 엉망진창. 한번 쉬운 공들 안 맞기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멘탈이 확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네, 이리 뒤돌 대회전이 맞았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, 아, 이게 짧게 빠지는 바람에, 아, 요거는 너무 잘 쳤어요. 하단 주고 확 끌어서 각을 짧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적구를 맞춘, 이때만 해도 아, 역전할 것 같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면 이것도 잘 쳤어요. 뒤로 끌어서 수구 약간 뒤로 끌어서 이렇게 뒤돌. 이때만 해도 역전할 수 있겠다 했는데 요 마지막 세워치기를요, 여러분, 옆돌 길게 칠까 세워칠까 고민하다가 그 중간으로 차버려서 완전 망했습니다. 예, 아이쿠. 네, 아쉽게 요번 경기는 졌고요. 아, 다음에 또 재밌는 경기 가지고 올게요. 제가 요즘에 어, 해설을, 음, 해, 뭐 해설도 아니죠. 네, 해설을 하기 시작했는데 좀 처음이어서 좀 부족한 게 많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저, 더 열심히 네, 준비해서 네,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무더위 건, 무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고맙습니다.